안녕. 식감이 좋은 영어학습 세포군의 맛있는 아삭영어다. 18번을 보면 미스터 존슨 스미스 씨에게 나는 직원이래. 어디? 여기 도서관. 그리고 나는 일한다. Weekday 평일 오후마다 근무를 한다. 그 다음에 each day는 매일, as는 뭐 할 때야. 학교가 끝마치게 될 때, dozens of는 수십 명의 학생들이 come 온다. To the library 도서관에. 왜? To do homework 숙제를 하기 위해서, to use 사용하기 위해서 도서관의 컴퓨터를 또는 socialize 교제하기 위해서 in a safe place 안전한 장소에서. 그 다음에 many of these children이니까 이러한 많은 학생들이 would go home 집에 갈 거야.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이거는 뭐냐면 도서관에 가지 않게 되면 도서관에 가서 뭐해? 숙제하고 도서관에 컴퓨터를 사용하고 안전한 곳에서 교제를 하는데 그렇지 않게 되면 would go home 집에 가겠지. 근데 텅 빈 집으로 귀가하게 될 거라는 거지. 그리고 도서관은 뭐다? 안전한 장소라는 거지. 한 곳, 한 장소지. That provide 제공해주는 안전하고 감독이 되는 대안을 제시해주는 한 장소가 된다. 그리고 선행사 3인칭 단수니까 that도 3인칭 단수가 돼서 일반 동사 현재 s를 붙여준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to는 전치사야. 전치사니까 동명사가 필요하겠지. 그래서 be에다가 ing를 붙여서 being home alone. 혼자서 being home. 이게 be가 있다라는 뜻이야. 집에 있는 것에 대한 대안으로. 그다음에 당신이 proposed policy, 당신이 제안한 이 정책인데 그 정책이 뭐냐면 closing libraries, 도서관을 닫겠다라고 하는 그 정책이 on Mondays는 월요일마다가 돼. Monday s가 붙었으니까 월요일마다 도서관을 닫겠다라는 당신의 정책은, 제안한 정책은 근데 뭐뭐로서 닫냐면 cost cutting measure니까 비용 절감 차원 뭐 조치로서 월요일마다 도서관을 닫겠다라는 당신이 제안한 이 정책은 could be harmful 해롭게 될 거다. 누구에게? These children 이러한 아이들에게. 그리고 I'm certain that 하면 여기는 나는 that절 전체를 확신한다. I'm certain 확신해. That절 전체를. There라는 존재한다. Other ways 다른 방식이 존재한다고. 그다음에 to save는 형용사적인 용법이 되겠지. 돈을 절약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들이 존재할 것이다라고 확신한다. 그 다음에 urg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뭐가 나와야지? 그렇지. to 부정사가 나와야 된다는 거 확인해야 돼. 그래서 나는 촉구한다. You 당신과 다른 시의 의원 대표자들이니까 시의회 의원들이 당신과 다른 시의회 의원들이 to cancel 취소시킬 것을, 다시 취소하다 그 계획을. 그리고 to keep 뭐한 상태로 유지하다. 그 도서관이 열린 상태로 유지하기를 촉구한다. 그래서 urge 목적어 to 부정사 and to 부정사 병렬 구조가 된 거야. 이 사람이 이렇게 글을 쓴 거야. 자, 고생했고 여기까지 열심히 공부하고 추천과 구독 눌러주면 더 고맙겠어. 안녕.